예, 반갑습니다. 408번 문제. 여러분 친구들이 많이 질문을 하더라고, 우리 친구들. 여기서 이제 첫 번째는 뭐냐면, 우리 친구들, 오케이? 첫 번째는, 오케이? 명제가 참이면, 오케이? 명제가 참이면 그 명제의 대우도 참이다. 서로 필요 충분 조건이라고 했지, 우리 친구. 그래, 안 그래? 이제 두 번째 뭐냐면, 두 번째 더 중요하겠다. 두 번째 때문에, 두 번째 포인트 때문에 여러분이 많이 힘들었을 거야. 2차 부등식이 나오면, 2차 부등식이 나오면, 오케이? 항상 그래프의 개형을 그려보라고 했지. 그래프의 개형. 그렇죠? 그 다음에 근의 이치관계. 그게 바로 일본식 표현으로 근의 분리죠. 그때는 뭘 이용하라고 했어? 판대함. 뭘 이용한다고? 판대함. 판, 판별식, 대, 대, 대칭축, 함, 함, 함수값. 그 범위를 꼼꼼히 체크하라고 했잖아. 한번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우리 친구. 우리끼리. 보자. 천천히 해보자. P라는 조건이 우리 친구 x제곱 마이너스 mx 플러스 m 곱하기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3은 0보다 작다. 문제를 꼼꼼히 적어봐. 어려운 문제일수록, 자기가 풀지 못했던 걸수록 문제를 적으면서 문제를 음미하게 돼. 자, Q라는 조건은 우리 친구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3은 0보다 작다. 뭐 이렇게 쓰면서 본능적으로 뭔가 있죠? 공통된 게. 그렇죠? 그때 P가 P이면 Q이다가 참이 되도록 하는 실수 M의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라는 거네. 결국은 그래 안 그래? 그렇죠? 그럼 봐봐. 이놈 진리집합으로 고치면 P의 진리집합은 Q의 진리집합의 부분집합이지. 그렇지? 그러면 이놈 벤다이어그램 그리면 Q가 더 넓은 범위야지. 이렇게 P가 안에 들어가 있어야지. 또는 PQ가 서로 같거나. 이 두 경우야. 그랬지 우리 친구들. 그럼 봐봐. P이면 Q이다. 이놈이 넓은 범위야 돼. 그렇지? 그럼 같은 범위지. 범위가 같지? 그래 안 그래? 그럼 이놈이 이 속에 쏙 들어와야 돼. 그렇죠? 근데 M이 미지수인데 이 값에 따라서 우리가 뒤죽박죽 하잖아. 그러는 것보다 자리를 바꿔봐. 이렇게 와버리면 이놈이 여기에 들어가 있으니까 아우 편하죠. 아니 들어가 있잖아. 편하잖아. 이게 조금 더 수월하게 풀어지겠지.
항상 좁은 범위가 안에 쏙 들어가야 되잖아. 넓은 범위에. 그래 안 그래? 쏙 들어가야 돼. 넓은 품 안에 들어가야지. 그래서 서로 위치를 바꾸는 게 좋죠. 그렇죠? 그럼 명제가 참이면 대우도 참이니까 not Q이면 not P다. 이렇게 대우로 고쳐서 푸는 게 포인트였어. 쉽게 풀 수 있는. 물론 대우법을 사용하지 않아도 풀 수 있습니다. 근데 좀 오래 걸릴 거야. 아시겠죠? 왜 이런 센스를 가져야지. 명제가 참이면 대우도 참이다. 이놈이 쏙 들어가 있잖아. 항상 넓은 곳에 품 안에. 오케이? 됐으니 우리는 이걸 고치자고 친구. 이 조건을 이렇게 고치자. 알았지? 그러면 not Q. Not Q는 뭐야? 그렇죠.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3이 0보다 작은 경우는 0보다 크거나 같다죠. 부정이니까. 그러면 본능적으로 2차 부등식 x 플러스 3 x 마이너스 1. 그래서 x는 마이너스 3과 1 사이가 되나? 미쳤어. 크니까 x가 마이너스 3보다 작고 또는 x가 1보다 크다가 나오지 범위가. 그렇죠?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0보다 크거나 같다는 것은 그 x의 범위는 이게 되는 거지. 됐지? 그 다음에 not Q. Not Q합니다. Not Q. 아니 not P야지 not P. 왜 그러노? 지금 저녁이라 그래. 비 오고. <laughs> 천둥번개 치고. Not P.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mx 플러스 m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3은 0보다 작으니까 0보다 크거나 같다. 이제 부정이니까 not P니까. 그러면 지금 이놈이 오케이? 이놈이 0보다 크거나 같잖아. 그래 안 그래? X가 무슨 범위일 때? 무슨 범위일 때? X가 마이너스 3보다 작거나 x가 1보다 클 범위일 때 0보다 크거나 같잖아. 그렇죠? 그럼 둘이 곱하기니까 우리 친구 이게 0보다 크거나 같잖아. 그럼 이놈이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이 식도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죠 우리 친구. 그 다음에 양수 곱하기 양수는 양수잖아. 양수 곱하기 0은 0이잖아. 0 곱하기 양수는 0이잖아. 그렇지? 0 곱하기 0은 0이잖아. 됐어? 즉 이놈이 0보다 크거나 같다는 것은 이 x가 범위일 때 그런 거잖아. 그렇지? 그럼 이 범위 0보다 크거나 같으면 이놈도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돼. 이놈이 무슨 범위일 때? 이거 이 범위였어. 됐니 우리 친구? 됐습니까? 됐어요? 해보겠습니다 우리 친구. 오케이? 그럼 이거 X제곱 마이너스 mx 플러스 m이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오케이? 무슨 범위? X가 무슨 범위에서? 무슨 범위에서 x가 마이너스 3보다 작거나 x가 1보다 클 때. 오케이? 이걸 만족해야 돼. 근데 2차 부등식인데 이 최고차의 계수가 양수라는 것밖에 몰라. 그럼 그래프의 개형 세 가지죠. X축과 교점이 없을 때, X축의 교점이 하나일 때, 접할 때, 그리고 이 세 개지. 그렇지? 그래프의 개형 그리라고 했잖아. 그래. 그러면 우리는 이 값이 y 값이야. 그렇지? 그러면 x가 마이너스 3과 1 사이드 밖에서 이놈이 양수가 돼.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근데 이놈은 x 모든 실수에 대해서 이놈이 플러스 값이잖아. 이건 무조건 성립하는 거지. 판별식 0보다 작은 거죠. 교점이 없으니까. 이놈도 0이고 양수자 x의 범위 값에 상관없이 이 범위가 주어져도 이 범위에 상관없이 무조건 다 성립하는 거잖아. 그럼 접하니까 판별식 0이지. 이 두 경우는 무조건 되는 거야. X가 관계없이. 그렇죠, 친구? 그런데 이게 중요한 거네. 봐봐. 이놈 이제 판별식이 0보다 큰 거죠, 그렇죠? 0보다 큰데 봐봐. X가 마이너스 3보다 작을 때와 1보다 클 때 이 값이 0보다 크나 같아야 되잖아. 그렇지? 바로 마이너스 3이 여기 들어가 있으면 음수여버리지. 뭐 1이 여기 있으면 음수여버리지. 이게 마이너스 3과 1이 이 밖에 있어야죠. 그래야 y값이 양수잖아. Y값이 양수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3과 1이 그래야 마이너스 3 사이드, 1 사이드가 다 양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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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수잖아. 됐니 우리 친구? 됐어? 근데 0도 들어가니까 마이너스 3이 여기 있어도 상관없죠? 1이 여기 있어도 상관없지. 그렇지? 그래서 이것을 뭐 fx식이라 할까 우리 친구? 그래서 f 마이너스 3 값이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죠. 그리고 f1 값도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지. 그래야 양수값이 될 거 아니야. 됐니? 됐어? 이게 바로 근의 이치죠, 우리 친구. 근의 이치 뭐야? 판대야. 판대, 함. 함수값 써먹었네요. 판별식 써먹었네요. 그렇죠. 대칭축 봐야지, 대칭축. 만약에 이놈의 그래프가 봐봐. 마이너스 3도 양수, 1도 양수야. 그럼 돼버리잖아.
근데 x가 마이너스 3보다 작을 때 무조건 0보다 크나 같아야 되는데 x가 마이너스 3보다 작을 때가 음수값이 나와버리지. 근데 이 경우가 돼, 안 돼? 안 되죠. 안 되잖아. 그래서 이 대칭축이 항상 마이너스 3과 1 사이에 있어야 되겠지. 그래, 안 그래? 됐니? 판별식 함수값, 대칭축. 대칭축 꼭지점 x좌표 대칭축은 어떻게 구해요? 마이너스 2a분의 b죠? 그렇죠? a가 1이고 b가 마이너스 m이니까 2분의 m이지. 2분의 m이 마이너스 3과 1 사이에 있어야 돼. 마이너스 3과 1 사이에 있어야 돼. 그래서 이 조건과 이 조건과 이 조건의 공통된 범위가 되는 거지. 됐습니까? 됐어요. 글씨가 좀 난리네. 좁아. 그럼 이것부터 합시다. 그러면 첫 번째, 판별식이 0보다 작거나 같은 거. <coughs> 죄송합니다. m제곱 마이너스 4m이죠? 그렇죠? 이게 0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m 마이너스 4. 고로 범위는 이 m의 범위는 0과 4 사이가 되고, 오케이? 그 다음에 이 범위 하나, 둘, 세 개의 공통된 범위. 오케이? 판별식 0보다 큰 거지, 그렇지? 그렇지? 그럼 이놈의 반대죠, 친구? 반대? 오케이? 그래서 0보다 작거나 또는 4보다 커야 되지? 서로 부호 반대지, 그렇지? 등호는 안 들어가고 이거, 이거, 이거. 그다음에 두 번째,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공통된 범위. F가 마이너스 3은 0보다 커야 돼. 이게 fx라고 했죠. 지금 마이너스 3 넣어. 그러면 9 마이너스 플러스 3m 플러스 m, 이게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m은 4분의 9보다, 그렇죠 친구? 4분의 마이너스 4분의 9, 마이너스 4분의 9보다 크거나 같고, 그리고 F1값 1을 넣어. 1 빼기 m 빼기 플러스 m은 0보다 크거나 같다. 그러면 0m은 0, 0m은 오케이? 이거 없어. 0m이 아니지. 없어지네. 그럼 1은 0보다 크거나 같다. 맞죠? 그러면 모든 실수지. m의 값에 관계없이. 그래서 이게 되겠죠, 우리 친구. 이 범위가. 이 둘의 겹친 게 모두 실수니까 이 둘이 겹치는 건 이거지. 됐니? 세 번째 이놈 양변 2 곱하면 마이너스 6m 2가 되지. 이 세 개의 공통된 범위 해보자. 공통된 범위. 아이고 너무 좁아서 미안 미안 미안만. 0보다 작고 4보다 크다.
0보다 작고 4보다 크다. 이거. 그 다음에 마이너스 4분의 9보다 크다. 그럼 마이너스 4분의 9가 여기 있죠? 들어가지, 우리 친구. 크다. 오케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6과 2 사이다. 마이너스 6과 2 사이다. 그럼 마이너스 6이 여기 있죠? 2가 여기 있겠네. 그래 안 그래? 그러면 공통된 범위는 여기지. 그래 안 그래? 마이너스 4분의 9와 0. 오케이? 그래서 여기 될까? 마이너스 4분의 9와 지울게. 마이너스 4분의 9와 그렇죠? 들어가고 m 0은 안 들어가고 이 두 개의 범위죠. 근데 이어지네. 이어져. 마이너스 4분의 9, 0, 0, 4. 이어지죠, 우리 친구. 그래서 마이너스 4분의 9 답은 m과 4 사이네. 이 m은 마이너스 4분의 9와 4 사이. 그러면 이놈이 최소값 small b. 그렇지? 뭐 이놈이 최대값. 그럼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9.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9. 거기에 마이너스 8을 곱하라고 했으니까 답은 72가 되겠습니다. 아마 여기서 많이 힘들었을 거야, 우리 친구. 이걸 대우로 접근해야 아주 편하게 풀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예.